네, 이번 시간에는 토왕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토왕절이 뭐냐? 토가 왕하다. 이게 토의 에너지가 왕하다. 토가 뭐 흙. 그래서 진월에 태어났다. 이 월지, 월령이 진월에 태어났다면은 우리가 뭘 느낍니까? 인묘진에서 이게 늦봄이에요. 늦봄. 인묘진 해가지고 인묘진에서 늦봄이에요. 늦봄. 늦봄을 해가지고 태양한수라고 우리가 표현해요. 황제내경에서는 태양한수. 황제내경은 다 아시지만 의학서죠. 중국의 의학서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진월에 태어난 분들은 굉장히 뭔가 이렇게 막 일을 벌릴라 그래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가만히 안 있고 뭔가 이 양의 에너지가 굉장히 큽니다. 오양이 깔려있고 이름 정도가 있는 에너지니까. 그래서 진월에 태어난 분들은 늦봄인데 이때 계절은 청명곡우거든요. 이 진월이라는 것은 청명은 뭐예요? 이게 식목일이 있는 달이에요. 굉장히 이제 이런 그 잘 초목이 막 자라고 있죠. 또 나무 심는 날이죠. 식목일이. 청명이 있고 곡우가 있어요. 곡우는 농사비라 해가지고 이 곡우 때 비가 와야지만 그 한 해 농사가 잘 된다 이런 말도 있지만, 진월에 태어난 분들은 뭔가 태양하다. 굉장히 양의 에너지가 넘치는 거예요. 굉장히 태양하다. 그러나 이제 속마음은 좀 차가운 그런 냉정한 면도 있어요. 한수 해가지고 그런 에너지 갖고 있는 거고, 진월생. 그 다음 미월생은 이제 사오미해서 여름의 끝판왕이에요. 여름의 끝판왕. 미월생은 인묘진 사오미해서 미월생은 여름의 끝판왕이다 보고, 소서가 7월 7일에 들어오거든요. 그 다음에 대서는 7월 20일에 들어오고, 그래서 미월은 정을기해서 이 토가 왕한 달이죠. 이 18일 동안은. 그래서 이게 진월도 9, 3, 18에서 18일 동안 토가 왕이에요. 그러면은 9일 동안, 요건 9일 동안은 을목이 왕하고, 요건 3일은 계수, 그 다음에 18일간은 무토가 왕하고, 미월은 9일은 정화, 3일은 을목, 18일간은 기토가 <clears throat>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달이 됩니다. 이게 늦여름인데 이때가 소서대서가 있어요. 굉장히 더운 날이에요. 1년 중에 가장 더운 달이 언제다? 미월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사주에서 미월에 태어났다고 보면은 이 생각이 나셔야 된다는 거지. 아, 가장 더운 달에 태어났구나.
왜? 소서 조금 덥다, 대서 많이 덥다가 있고, 이때 뭐가 있어요? 초복이 있고, 초복과 중복이 있는 달이에요. 미월은. 이게 7월 달이거든요. 7월 양력. 여러분들 휴가 언제 가세요? 여름에. 7월 말에 가죠, 보통. 7월 말부터 언제 가요? 7말 8초. 8월 초가 이때가 휴가의 피크 기간이에요. 7말 8초라 해가지고. 7월 달이 굉장히 더운 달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고온 다습하다. 굉장히 영어로 얘기하면 sticky. 끈적끈적하다고, 날씨가 더우니까. 초복 중복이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때는 이제 음이, 이음이 이제 밑에 지하에서 자라고 있고, 양에는 양은 사양인데, 이제 주역의 그 64교로 나타날 때는 그런 에너지고, 그래서 미월은 여러분들이 미월생이다 하면은 뭘 생각하셔야 돼요? 굉장히 매우 가장 더운 달이구나, 1년 중에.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미월생들은 낮에는 열심히 일하지만 이제 밤이 되면은 뭔가 힐링을 하려래, 힐링. 이때 출생하신 분들의 그 어떤 행동 패턴을 보면은 낮엔 열심히 일을 하지만 또 저녁에는 이제 힐링. 그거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한 거예요. 왜 일을 해야 됩니까? 미월에? 아직 여름에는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암만 덥지만 여름에 일을 해야지만 가을에 오곡백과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미월이 여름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이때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낮에는. 그러나 밤만 되면 이제 힐링하려고 이제 뭐, 그냥 이제, 예? 어디 저 시원한 그 다리 밑으로 가죠. 한강대교 밑으로. 시원한 데로. 어디 계곡을 찾아가거나, 예? 그죠? 계곡을 찾아가거나 어디 저 바닷가로 가려고 하거나, 그렇게 사람 마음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술월생들은 술신정무해서 이때는 이제 늦가을에, 가을의 끝판왕이에요. 이미 이 지나온 6월에 이미 결실을 거뒀죠. 결실을 거둬서 일단은 갖고 있는 것을 이제 잘 지키려고 하는 마음이 큰 거예요. 이 6월에 태어난 분들은 이미 가질 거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날씨가 좀 춥거든요. 한로 찬이슬이 내리고, 언제? 10월 8일 보통 상강 서리가 내려요. 그러니까 굉장히 날씨는 이제 추워지는 거다. 그래서 이제 오곡백과 6월에 내가 그 결실을 거둔 걸 가지고 있는 걸 꽉 지키겠다, 이런 마음이 강해요. 이 술월에 태어난 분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을 해보면은 이것이 이런 계절적인 환경과 무관하지 않다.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거죠. 자체가. 이 사람의 어떤 그 사주팔자의 행동 패턴은 이 태어난 계절적 환경 또는 시간적 환경, 가장 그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술월은 가을의 끝판왕인데, 그래서 태양 한수인데 겉으로 보면 굉장히 차가워요, 이 술월생들은. 그러나 속마음은 뭔가 따뜻함을, 이건 겉마음이고 따뜻함을 간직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오음이, 음이 굉장히 강한 그런 계절이고 양은 일양밖에 없어요. 그래서 술월생들은 이 행동 패턴을 분석을 해보면은 내가 먹을 복은 갖고 태어났는데 요걸 이제 꽉 움켜쥐고 지킬라래요. 잘 남한테 베풀지 않고 기본적으로는 계절 환경하고 무관하지 않습니다. 추월생은, 추월은 뭐죠? 소한과 대한이 있는 그 달이에요. 소한은 1월 5일에 들어오죠. 소한 추위가 엄청 춥습니다. 대한은 1월 20일에 들어와요. 그래서 소한 때가 더 추워요, 대한 때보다. 그래서 대한이 와서 소한 집에 와서 얼어 죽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그래서 이 소한이 굉장히 춥습니다. 그래서 이 추월은 뭐야? 늦겨울이다. 겨울의 끝판왕이에요. 해월 자월을 지나서 추월이 온 거니까 이 추월은 이 겨울의 끝판왕이다. 늦겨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추월이 나면 여러분들 사실 추월이다 하면 뭐가 생각나야 돼요? 아, 매우 가장 추운 계절이다. 1년 중에 가장 추운 달이 언제다? 추월이에요. 그러니까 추월에 태어난 분들은 보통 생활력이 강합니다. 그 추위, 그 혹독한 추위 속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또 잘못 태어나면 이게 게으를 수도 있어요, 추월에 태어난 분들이. 그래서 추월에 태어난 분들이 깜깜한 밤에 태어났다. 굉장히 게으릅니다. 새벽에 태어나거나 하면은. 그래서 추월은 뭐가 필요합니까? 이 생각나죠. 추월 가장, 1년 중 가장 추운 달이다. 이게 생각나셔야 돼요. 그리고 태음습토다. 축토가 이 습토니까. 그래서 자축, 이양이 이제 이 지하에서 자라고 있고, 그다음에 이 사음에 차가운 이 에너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64개를 볼 때는. 여러분들이 진월, 미월, 술월, 출월을, 축월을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하실 때, 진월 하면은 늦봄이다. 뭔가 태양하면서 한수다. 뭔가 태양, 굉장히 일을 벌리려고 한다, 그죠? 벌린다. 그 다음에 스케일이 크겠죠, 그러니까. 스케일이 크고 뭔가 이렇게 그 남한테 과시를 하려고 그래. 과시를. 어떤 대외적인 과시욕이 커요. 왜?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그 다음에 이 일이 잘 안 풀린다 하더라도 일단은 본인이 생각하는 것은 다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낭만적인 면도 있죠. 뭔가 이 진월의 환경은 벚꽃, 벚꽃이 활짝 피는 그런 굉장히 로맨틱한 낭만적인 분위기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뭔가 본인이 봄의 끝판왕, 봄이란 게 뭡니까? 목의 에너지가 강하잖아요. 이 봄의 끝판왕이면서 뭔가 아직 벚꽃 꽃의 단계지만은 결실을 맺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본인이 원하는 것을 다 이룰 수 있다고 보고 나름대로 열심히 움직이는 성분이에요. 그 결과가 뭐 작건 크건 개의치 않습니다. 진월생들은 일단은 덤벼들한 거예요. 왜? 그 태어난 환경이 벚꽃이 아주 만발한 그런 환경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진월생들. 그래서 뭔가 과시적이고 뭔가 낭만적이고 뭔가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죠. 긍정적인 에너지가. 미월생들은 매우 sticky, 굉장히 더울 때 태어났기 때문에 낮에는 어쩔 수 없이 일하고 밤에는 저녁 때부터는 힐링을 추구하는 사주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술월에 태어난 분들은 이미 먹을 뽕 갖고 태어났고 날씨 환경이 한랭 건조해지다 보니까 일단 한랭 건조죠. 한랭 건조하다 보니까 뭔가 갖고 있는 걸 이제 지키려고 하는 마음이 갖고 있는 걸 꽉 움켜쥐는 그러한 마음이 큽니다. 어떤 가진 것을 움켜쥔다. 축월생들은 뭔가 굉장히 추울 때 태어난 거다. 가장 추운 계절이다, 1년 중. 그래서 늦겨울이, 겨울이 끝판왕이고 태양습토고. 그래서 축월생들이 보면은 굉장히 그래도 뭔가 좀 움직이려고 하는 에너지 커요. 왜 이양이 이제 싹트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진월과 미월, 술월, 축월을 잘 아셔야 돼요. 축월 다음에 뭐가 오죠? 자축, 인월이 오죠? 그래서 결국 이제 이것은 진월은 결국 인묘진 4월로 가죠. 인묘진 4월로 가기 때문에 뭔가 이것은 화의 어떤 진기가 숨어 있다래. 미월은 그 다음에 신월이죠. 그러니까 금의 진기가 숨어 있다 하고, 금의 진기라고 하고, 술월은 그 다음에 해월이죠. 그러니까 수의 진기가 숨어 있다 그러고, 축월은 인이죠. 즉 목의 진기, 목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에너지가 강하다. 진월은 불로 4월로 나아가려는 에너지가 강한 거고, 미월생은 벌써 금을 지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금을 벌써 지향하고 있는 사주고, 그 다음에 술월생은 이제 바로 해월이 오니까 굉장히 이제 물의 어떤 에너지를 머금고 있는 거고, 축월은 이제 인월로 가야 되니까 이것은 목의 에너지를 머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토왕절에 대해서 잘 아셔야 되는데, 아무튼 이게 지장간을 보면 진월은 을계무 해서 938 이렇게 각각 관장을 하고요. 미월은 정을기에서 938 관장하고, 술월은 신정무에서 938 토왕절이, 토가 왕한 날짜가 18일, 축계신기에서 토가 왕한 기간이 18일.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왕절에 대해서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진월은 뭐다? 봄의 끝판왕이다. 그 다음에 미월은 사오미, 여름의 끝판왕이다. 그 다음에 술월은 신유술, 그죠? 술월은 신유술, 가을의 끝판왕이다. 가을. 그 다음에 축월은 해자축, 겨울의 끝판왕이다. 임묘진은 뭐예요? 진월은 임묘진, 봄의 끝판왕. 사월 미월은 여름의 끝판왕. 그래서 이게 이제 자월에 대설 동지가 있는데 동지 때 일양이 생겨요. 그래서 축월에 2양, 인월에 3양, 묘월에 4양, 5월에 진월에 5양, 4월에 6양에서 가장 양의 에너지 6양 끝이에요. 5월이 되면 이제 이때 뭐가 있어요? 망종하지, 임망소, 망종하지. 하지 때 이 더운 날씨에 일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때. 그래서 이음, 사음, 사음, 오음, 육음 이렇게 자라나는 거예요. 이 자체가. 여러분들이 진월, 미월, 술월, 축월을 그냥 토왕절이라고만 보시면 안 되고 각 계절의 뭐다? 끝판왕이다. 계절의 끝판왕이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토, 진월, 미월, 술월, 축월 이런 토왕절에 태어나면은 뭔가 이것저것 자료 수집을 잘해요. 자료 수집 분석을. 뭔가 토라는 것은 이게 조직을 뜻하기 때문에 자료 수집을 잘해요. 분석을. 뭔가 여러분들이 그걸 잘 알아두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